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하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540장 우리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40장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찬송가 540장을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우리 다 같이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2장 21절에서 우리 22절 우리 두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2장 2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어제 우리는 성전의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님은 성전의 기초가 되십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없는 교회는 더 이상 교회라고 할 수 없으며 교회의 존재와 목적을 상실한 공동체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의 기초이기에 그 기초 위에 세워진 교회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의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더욱 엄밀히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공동체는 더 이상 교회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 공동체는 교회가 아닙니다. 아무리 건물에 십자가가 높이 달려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기초 위에 세워지지 않은 교회는 교회라고 할 수 없으며 더 이상 교회가 아닌 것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공동체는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기초, 곧 모퉁이 돌이 되십니다. 그래서 교회의 성장과 하나됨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가 필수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초 위에 세워진 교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장과 하나됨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기초가 되신다는 것은 교회의 성장과 하나됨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교회의 바른 성장과 하나됨은 예수 그리스도가 필수적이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성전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어져 가는 성전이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성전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구약시대의 성전이 가지고 있는 기능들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구약시대에 있었던 성막과 성전은 여러 가지 기능이 있을 수 있으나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 구약시대에 있었던 성막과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라는 사실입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준행하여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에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여 감히 그 성막에 들어갈 수 없었다고 그렇게 출애굽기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성막, 출애굽 과정 속에 있었던 하나님이 말씀하여 지으신 이 성막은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이 성막은 바로 이스라엘 진영의 중앙에 자리 잡고 있었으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할 때에도 항상 중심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 중심의 생활을 하였고 동시에 성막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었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었고 또 그 성막 위에 구름이 올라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행진하는 일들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성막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었으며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이 성막 중심의 생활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성막은 가나안 땅에서 성전으로 발전되어 바로 이 성전은 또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으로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바로 성전이었고 하나님이 임재하시어 말씀하시는 곳이 또한 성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 땅에서 바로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갔고 생활했습니다. 이렇게 구약시대의 성막과 성전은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었으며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었습니다.
이렇게 성막과 성전은 동일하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라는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전은 두 번째 기능을 가지고 있었는데 바로 속죄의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죄사함의 기능입니다. 성막과 성전의 가장 중요한 용도는 바로 제사였습니다. 성막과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면서 동시에 제사가 드려지는 곳이었습니다. 즉 성막과 성전은 제사를 통해서 속죄와 죄사함이 이루어지는 곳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막과 성전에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져온 제물을 통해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성막과 성전은 제사가 드려지고 제물이 드려지는 곳이며 그 제물을 통해 제사가 하나님께 올려짐으로 인하여 죄사함을 받던 곳입니다. 이렇게 성막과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었으며 동시에 죄사함이 이루어지는 곳이었습니다. 이것이 성전이 가지는 두 가지 기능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가 세우실 영적 새 성전의 모형이요 그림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성전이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또 하나의 우상이 되자 완전히 무너뜨리시며 실체를 기대하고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바로 구약시대의 성막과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그림자였고 모형이었습니다. 신약시대가 되자 그 모형과 그림자가 가리키는 실체가 등장한 것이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그 성품이, 성막의 그 기능이, 그 성막의 성전의 그 놀라운 은혜가 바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즉 구약시대의 성막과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 되심을 보여주는 모형이며 그림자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태어나실 때의 그 탄생 이야기 기사를 보아도 잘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을 보시면 예수님의 탄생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나옵니다. 거기에는 예수님의 두 개의 이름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성막과 성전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었던 것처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가운데 하나가 임마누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다른 하나는 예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구약시대의 성막과 성전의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죄사함의 은혜가 완전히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시적이고 반복적으로 행했던 성막과 성전의 기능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단번에 그리고 완전히 성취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은 우리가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져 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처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성막과 성전의 실체이시지만 더 나아가 바로 우리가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져 가고 또 성령 안에서 그가 거하시는, 그가 임재하시는 처소가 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성령이 신자 안에 내주하며 함께 거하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신자가 하나님의 거하시는 성전이 된 것입니다. 또한 성령의 임재와 깨닫게 하시는 은혜로 구속의 은혜를 믿고 죄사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건 역시 신자가 성전이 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성령께서 신자 안에 내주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바로 그 구속 죄사함의 은혜를 믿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으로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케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더 나아가 신자와 신자가 모여 확장되고 지어져가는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됩니다. 신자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요, 또한 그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을 통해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신자와 신자가 모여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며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교회 공동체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즉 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유일한 은혜의 통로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교회는 세상 속에서 유일한 은혜의 통로이며 신자들의 어머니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은혜를 마음속에 굳게 새기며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처소요 성전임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은 내 안에 거하시며 또한 깨닫게 하시고 임재하시는 그 하나 성령의 은혜로 바로 속죄의 은혜를 경험할 뿐만 아니라 우리 이 신자와 신자가 모여 거룩한 이 땅에서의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잊지 마시고 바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오늘 말씀 통해서 성전이 가지는 의미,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요, 바로 죄사함이 이루어지는 곳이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며 또 우리가 함께 지어져가는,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바로 내가 주님께서 하나님이 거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성전으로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또한 내 죄를 깨달으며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은혜 속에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 신자와 신자가 모여 함께 하나님의 공동체 교회를 이룬 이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풍성하게 넘쳐나며 또 우리 안에 죄사함의 은혜, 거듭남의 은혜, 하나님을 은혜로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 목사님을 위해서 성령과 능력으로 충만하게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달라고 우리 이것을 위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바로 우리가 성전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크게 두 가지 기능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요, 또 죄 사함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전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이며 또한 하나님 아버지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우리의 죄 사함을 하나님 경험하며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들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주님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의 현실과 우리의 상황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죄 사함을 통하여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신자와 신자가 모여 하나님 거룩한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이 교회 공동체 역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날마다 풍성하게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공동체 안에 그리스도의 임재, 성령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 놀라운 임재를 통하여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하고 거듭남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는 놀라운 역사가 더욱더 풍성하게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는 우리 지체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며 강하게 마음과 심령과 가정과 삶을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담임 목사님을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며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